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한 백삼십 분 정도 네, 시청을 하고 계신데 어, 영상 어, 재밌게 유익하게 보고 계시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네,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재밌는 차량을 한 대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이천오 년식 BMW 오삼공 아이 모델입니다. 보통 이제 오이팔은 어, 많이 팔렸어요. 오이팔은 많이 팔렸는데 이 오삼공은 많이 안 팔렸습니다. 이 오삼공이 그 당시에 신차 가격이 상당히 비쌌어요. 이 칠천만 원이 넘었던 차량입니다. 제가 오삼공을 좀 타고 다녔었어요. 저도 몇 번 탔었는데 진짜 재밌어요. 잘 나갑니다. 이천오 년식인데 주행거리가 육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입니다. 어, 소유자 변경은 네, 두 번 있었는데요. 거의 일 인 신조입니다. 가족 간에만 있었습니다. 가족 간에만, 어, 있었고, 이 차량은 이제 저희가 저번 주에 강남에서 태생이 좋아요. 태생이 강남입니다. 강남 차들이 주행거리가 전체적으로 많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강남 같은 경우는 지하철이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운전해봤자 뭐 일주일에 한 번밖에 운행을 안 합니다. 이 차가 바로 그 차입니다. 어, 외부에서 주차를 많이 하면 아무리 키로수가 짧아도요, 연식이 오래되면은 이 도장면이 상합니다. 눈 맞고 비 맞고 바람 맞으면 이런 도장면이 나올 수가 없어요. 성능에 보시면 미세 누유도 없는 완전 무사고 육만 이천 킬로미터 뛴 차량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행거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일단 외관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요. 이게 또 조수석에 여기 헤드램프 깨끗하죠? 전면에 보이는 BMW의 이 kidney 그릴도 깨끗해요. 엠블럼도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에 헤드램프도 뭐 금가거나 깨진 거, 스키 찬 거 전혀 없어요. 감지기 사 구 들어가 있고요. 범퍼의 하단과 상단, 본네트에도 여러분 진짜 돌 튄 거 하나도 없어요. 모기 한 방은 안 물렸습니다. 깨끗합니다. 전면 유리도 깨끗해요. 보세요, 여러분. 진짜 돌 튄 거 하나도 없어요. 썬팅 돼 있고요. 유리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 어, 측면 보시면 여기 또 범퍼랑 휀다랑 단차난 거 없고요. 타이어도 좋은 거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미쉐린 타이어가 앞뒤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미쉐린 타이어 아무리 싸도요, 백오십 이상 주셔야 돼요. 어, 휠은 스크래치가 좀 있어요. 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측면 보겠습니다. 아, 사이드미러, 네, 금각 하나 깨진 거 없습니다. 하지만 붓칠한 건 하나 있어요. 그리고 운전석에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여러분 진짜 깨끗합니다. 제가 뭐 하나 흠을 잡자면 여기 하나 살짝 미세하게 스크래치 하나 있고요. 쭉 따라오시면 여러분 보세요. 제가 이 도장면 보세요. 엣지 부분 깨끗하죠? 그리고 시트 보세요, 여러분. 오만, 육만 킬로밖에 안 뛴 거예요. 진짜 보시면 깨끗합니다. 이 친구는 또 오삼공이기 때문에 좋은 건 뭐냐면요, 오이팔에는 안 들어가 있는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또 좋은 건 얘는 요게 튀어나와 앞에 보이시죠? 이거 오삼공에만 나옵니다. 이거 키 큰 사람들 조절이 돼요. 오이팔에는 이게 안 들어갑니다. 이거 오삼공에만 들어가는 옵션이에요. 이게 여기 보시면 요런 데도 보세요, 여러분. 진짜 깨끗해요. 도어 트림도 보세요. 가죽이 야, 살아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또 썬팅 다 돼 있어요. 또 썬팅도 안 하셔도 되고요. 뒷좌석에 보시면 뒤에는 거의 보세요. 진짜 사용감이 별로 없습니다. 보세요, 여러분. 진짜 깨끗해요. 진짜 깨끗합니다. 바닥에도 깨끗하지. 요런 부분도 보세요. 우드. 와, 여러분, 요런 차를 사셔야 돼. 진짜 일 인 신조에 이렇게 키로수 짧고 앞뒤 다 똑같이, 네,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고 휠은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있고요. 뒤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뒤에도 보세요. 너무 깨끗합니다. 이천오 년식이면 십팔 년이 지났는데도 이런 컨디션을 유지한다는 건요, 지하 주차장에다 주차를 하셔야 이런 컨디션이 나옵니다. 절대 이런 컨디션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범퍼에 감지기 사 구 들어가 있고요. 오삼공 아이 모델입니다. 범퍼의 하단과 상단. 네, 트렁크 깨끗하고 오삼공은 좋은 게 이게 전, 전동 트렁크는 아닌데 문이 자동으로 열려요. 스마트 트렁크가 들어가 있어요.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자, 트렁크 바닥 한번 잡아볼게요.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깨끗해요. 바닥에 모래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깨끗하죠? 이게 이천오 년식이에요, 여러분. 이천오 년식. 보세요. 이 그물망. 야, 안에 보세요. 야, 안에도 깨끗해요.
트렁크 아예 안 썼네요.
안 썼다니까? 봐, 얼마나 깨끗해. 보세요, 여러분. 이 바닥에 매트 보세요. 있는 그대로입니다. 이런 데 보세요. 와, 이천오 년식인데 여러분 육만 킬로의 이런 컨디션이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뒷유리 썬팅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측면 보겠습니다. 주유구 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까지 여러분 진짜 깨끗해요. 아쉬운 거는 휠에 좀 스크래치가 있는데 그게 좀 아쉬워요. 휠은 어, 여러분들이 예약을 하시면 제가 휠 싸게 해드릴게요. 제가 뭐 워낙 또 싸게 파는 거라 뭐 휠까지 복원을 못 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뭐, 뭐 사천짜리, 이천짜리면 복원을 해드리는데 뭐 저희가 천만 원 밑에짜리들은 솔직히 많이 안 남아요. 그래서 휠 원가로 요거 내가 팔만 원씩 해드릴게요. 원래 밖에 나가서 하시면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주셔야 돼요. 짝당. 근데 원가로 팔만 원에 해드릴게요, 제가요. 천정에도 깨끗해요. 오염된 거 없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죠. 뒤에 시트 한번 잡아줘 보세요, 여러분. 진짜 사용감이 없어요. 깨끗해요. 잘 탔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요, 깨끗한 차는 바닥에 매트도 깨끗합니다. 트렁크도 깨끗하고, 아쉬운 건 휠 스크래치가 있는데 그것 빼고는 타이어도 좋은 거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고 뒷좌석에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에 열선 들어가 있고 또 썬루프 들어가 있고 와, 뒤에도 쿠션이 여러분 그냥 살아있어요. 보세요. 이런 데 짱짱합니다. 원래 보시면 관리 안 된 차량도 보시면 이거 막, 막 늘어나요, 막. 근데 짱짱해요. 와, 주행거리가 여러분 확실히 많이 안 뛴 것도 있지만 또 워낙 또 이게 어, 관리를 해야 이 정도 컨디션이 네, 나옵니다. 아, 키 오랜만에 보네, 이거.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 키. 어우, 여러분 엔진 소리도요 진짜 부드러워요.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선루프 네, 들어가 있고요. 핸들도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핸들도 깨끗합니다. 전동 핸들 작동 잘 되죠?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 좋은 건요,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원래 오이팔, 이제 좀 있으면 오이팔 제가 보여드릴 건데 오이팔에는 통풍이 없어요. 얘는 보시면 열선 통풍이 다 있습니다, 여러분. 원래 그 비엠이 옵션이 좀 짜요, 얘네가. 여기도 보시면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선루프 들어가 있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죠. 그리고 여기 조그 셔틀 있어요. 얘는 조그 셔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조그 셔틀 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전면 센터도 깨끗해요. 이런 우드가 여러분, 와, 진짜 깨끗해요. 컵홀더. 여기다 놓지 마세요. 제가 이거 오삼공을 다 탔었거든요. 여기다 커피 넣으면 흘립니다. 이거 진짜 안 좋아요. 무릎에 떨어져요. 놓지 마세요. 이게 안 좋아요. 그냥, 그냥 제가 여기다 한번 커피 넣었다 엎질린 적이 있거든요. 여기다 놓지 마세요. 커피 엎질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어, 차 진짜 여러분, 어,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전면 여기 대시보드 쪽도 어, 진짜 깨끗해요. 이런 데 보세요, 여러분. 와, 이 우드가 살아있어요. 진짜 우드가. 안에 보시면 책자랑 어, 사용설명서 다 들어가 있고요. 담배도 안 폈습니다. 금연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근데 차가 여러분 진짜 어, 깨끗하게 잘 탔어요. 왜냐면은 이게 아무리 키로수가 짧아도요, 관리가 안 돼 있고 밖에다가 눈 맞고 비 맞고 막 그러면 이런 컨디션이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진짜 엔진 소리도 진짜 부드러워요. 와, 여러분 들어 보이시죠? 와, 엔진 소리가 예술이에요, 예술. 와, 너무 부드러워요. 아, 진짜 이런 거, 이런 거 진짜 무슨 올드카지만, 어, 진짜 이런 거 사갖고 가시는 분들은요, 진짜 재밌게 탈 수 있어요. 진짜 재밌는 차량입니다. 달리면 진짜 잘 나가요. 오늘 판매가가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요, 여러분. 오백칠십만 원, 육백도 안 됩니다. 강남에서 가져온 벤츠. 아, 비엠이죠? <laughs> 비엠. 네, 오삼공 아이. 네, 일 인 신조고요. 육만 이천 킬로미터 뛴 미세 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보실 차량도, 야, 요것도 여러분 키로수가 작습니다. 네, 이천팔 년식 오이팔 아이입니다. 가장 인기가 좋은 네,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친구는 주행거리가 더 짧아요. 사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가족 간의 이전은 한번 있었습니다. 어, 참고해 주시고요. 완전 무사고 성능상의 미세 누유 없는 오이팔 아이 차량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가장 인기가 좋은 차량이 비엠은 흰색입니다. 네, 조수석 헤드램프 깨끗하죠. 어, 페크 현상 없습니다. 전면에 보이는 라제다 그릴 스크래치 없고요. 범퍼에 보시면 이렇게 또 감지기도 사구 들어가 있고요. 안개등 깨진 거 없고요. 아래쪽에 에어덕트 라인도 스크래치 없습니다. 본넷의 도장 상태도 깨끗해요. 돌틴 거 없고요. 붙일한 거 없습니다. 전면 유리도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자, 측면 보겠습니다. 범퍼랑 휀다랑 단차난 거 없고요. 타이어가 지금 몇 프로냐? 한 육십 퍼센트. 네, 타이어 좋은 거 들어가 있습니다. 브리지스톤 타이어. 요 타이어도 사실라면 백오십만 원 이상 주셔야 돼요. 휠은 스크래치가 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측면 보겠습니다. 사이드미러 금광 하나 깨진 거 없고요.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데, 아, 이 차량도 여러분 주행거리 많이 안 뛰어서 깨끗해요. 네, 시트 컨디션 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운전석의 뒷문 보겠습니다. 운전석에 보시면 뒷좌석도 사용감 많지 않아요. 사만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고요. 썬팅도 루마 썬팅이 돼 있습니다. 추가로 썬팅 안 하셔도 되고요. 앞뒤 브리지스톤 타이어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후미 쪽 볼까요? 운전석의 후미등, 조수석의 후미등, 네, 스크래치 없습니다. 스케치한 것도 보이지 않고요. 범퍼에는 이렇게 또 감지기가 사 구 들어가 있고요. 범퍼의 하단과 상단 트렁크까지 네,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어, 트렁크 바닥에 여기는 살짝 뭐를 흘리셨나 살짝 여기가 오염이 돼 있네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뒷유리 보시면 또 썬팅이 돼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작업 안 하셔도 됩니다. 측면 보겠습니다. 주유구 쪽, 네, 뒤 휀다, 그리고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여기만 살짝 미세하게 스크래치 하나 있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고요. 어, 일단 주행거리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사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네, 미세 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천정에 오염된 거 없고요. 네, 썬루프 있습니다. 뒤에 시트 컨디션도 네, 전체적으로 네, 깨끗하고요. 자, 앞좌석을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팔 년식 오이팔 아이 모델입니다. 이 친구는 버튼 시동이 네, 들어가 있는데 이걸 꽂아야 됩니다. 참고로.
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이 친구도 엔진 소리가 진짜 좋아요. 여러분 사만 오백구십 킬로미터예요. 사만 오백구십 킬로미터. 아까 그 오삼공도 엔진 소리 진짜 좋았거든요. 어우, 이 친구도 보세요. 엔진 소리에 걸리는 게 없어요. 너무 부드러워요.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본적으로 선루프 있죠? 전면에 보시면 좌측, 우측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씨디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의 열선, 조수석의 열선, 전자기호봉, 이천팔 년부터는 전자기호봉이 들어갑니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진 넣었을 때 보시면 어, 후방 카메라는 아쉽게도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블랙박스가 두 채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가로 블랙박스 설치 안 하셔도 되고요. 핸들도 전동 핸들 작동 잘 되죠? 그리고 핸들 컨디션도 깨끗해요. 사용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키는, 어, 스마트 키까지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전면 센터 쪽 버튼들 까진 거 없어요. 그리고 대시보드 쪽 깨끗, 앞에 보시면 아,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운전석의 시트, 조수석의 시트도 전체적으로 네, 깨끗합니다. 이천팔 년식의 어, 주행거리가 네, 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한, 어, 진짜 컨디션, 어, 좋은 차량입니다. 아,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또 삼 일 동안 여러분, 어, 시승 서비스 가능합니다. 예약금 백만 원 거시고요. 삼 일 동안 충분히 타보시고 아시는 카센터 가서 한 번 더 점검 받아보시고 그리고 결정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마음에 안 드시면 단순 변심이라도 저희가 백 퍼센트 환불 교환해 드리고요. 에이에스 끝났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삼 개월에 오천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보증을 또 해드리기 때문에 안심하고 구입하셔도 됩니다.